하나님 말씀은 룻기 일 장입니다. 오늘은 룻기 일 장 십사 절 한 절 말씀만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시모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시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나오미의 가정은 가지 말아야 할 길로 갔다가 인생의 무대가 텅 비고 말았습니다. 남편도 모압 땅에서 죽고 두 아들도 모압 땅에서 죽었어요. 그때 무슨 교통사고 같은 게 있겠어요? 모압 땅, 이방 땅에 가서 병을 얻었던 거죠. 병을 얻어서 골골골 하다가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다 죽어버린 상황이에요. 그런데 나오미는 그 인생의 가장 깊은 구렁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날 절호의 기회를 만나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상황보다 은혜를 더 크게 보는 것으로 체질화돼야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한테 조금 어려운 일이 오면은 막 낙심하고 이래요. 그런데 그 상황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보는 거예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크게 보는 거예요. 상황보다 은혜를 더 크게 보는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을 새롭게 만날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나오미는 그 기회를 잡았지요. 그래서 떠나왔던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돌이키는 거예요. 돌이키는데 온전히 돌이켜야 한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지 말아야 할 길로 갔다가 텅텅 비어버린 인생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올 때는 지켜야 할 원칙이 있어요. 이 원칙을 꼭 지켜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온전히 반듯하게 법과 식의 계명대로 돌아와야 돼요. 자기 느낌으로 돌아오면 안 됩니다. 질질 짜고 감성주의적 반응으로 그런 거로는 돌이켜지지 않아요. 하나님에게 방향을 전환할 때는 반드시 계명대로 해야 됩니다. 계명에서 명하시는 대로만 해야 돼요. 두 번째는 자신의 허물을 가리려고 하거나 덮어서 안 보이게 하고 안 그런 척 하면서 돌이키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새롭게 만나 방향을 돌이킬 때는 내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그렇다고 뭐 내 속에 있는 거 다른 사람한테 다 까발려 얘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있는 모습 그대로 와야 돼요. 그대로 돌이켜야 돼요. 그래야 방향 전환이 되는 거예요. 항복을 했으면 그렇게 두 손을 다 든 상태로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온전히 돌이켜야 되고 허물을 가리려고 하거나 덮고 은폐하려고 하면 안 되고, 세 번째, 항복했으면 완전히 두 손 든 상태로 하나님께 돌이켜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돌이킴을 인정해 주신단 말이에요.
여기 룻기 일 장 칠 절로 십삼 절에 보면 나오미와 두 며느리가 나누었던 대화가 길게 기록되어 있어요. 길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대화의 내용은 간단해요. 핵심적인 단어가 돌아가라예요. 돌아가라. 나오미는 왜 그토록 두 며느리에게 침이 마르도록 돌아가라고 얘기했을까요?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인간적 측면이고 하나는 신앙적 측면이에요. 인간적 측면에서는 나오미가 그 며느리들을 배려해 주는 거예요. 더 이상 나오미에게 자식이 없잖아요. 당장 나오미가 어떤 남자를 얻어서 임신해서 애를 낳는다고 해도 그 애가 어떻게 자라서 오르바와 룻에게 결혼하겠냐 말이에요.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며느리가 만약에 나오미를 따라오게 될 경우에는 평생 고생하며 살아야만 하잖아요. 그렇다고 나오미에게 무슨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방 모압 여인인 오르바와 룻, 그들이 이스라엘에 간다고 해서 재가할 수 있는 가능성 제로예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신명기 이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모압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과 만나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 베들레헴 땅에 간다고 그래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또 젊은 여자라고 그래서 베들레헴 가면 그래도 어떤 남자랑 만날 수 있겠지. 불가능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으로 가봐야 사람 취급도 못 받을 것이 빼박텐트예요. 그러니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당연히 두 며느리를 각각 친정으로 보내야 한다는 생각을 하지요. 젊은 너희들은 이 땅에 있는 남자 만나서 다시 결혼해서 살아라. 그게 덜 고생하는 길이다. 인간적인 측면에서 두 며느리를 배려해 준 거예요. 또한 측면은 신앙적 차원인데요. 이 저주의 땅 모압의 흔적을 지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모압 여인 두 명이 나오미 집에 시집 오게 됨으로써 기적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이방 여인이지만 여호와를 믿는 가정에 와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나오미는 자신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 두 며느리를 다시 우상을 섬기는 친정집으로 보내려고 했냐 말이에요. 나오미 입장에서는 막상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고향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운 거예요. 거긴 다 여호와 신앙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만약 이스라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되면 두 며느리가 다 이방 모압 여인이라는 게 알려지게 될 것이고, 나오미한테 손가락질이 오겠죠. 저 여호와의 백성이 이방 모압 사람하고 결혼을 했다. 며느리를 둘 다 그쪽 사람을 얻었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다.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어겼다 라고 사람들이 지탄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방 땅에서 맞아들인 며느리 둘씩이나 데리고 간다는 것이 나오미 입장에서는 얼마나 부담이 됐겠어요. 모압 땅에서 모압 땅 다른 데로 가면 관계가 없겠지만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 원수 같은 모압 땅, 다시는 돌아보기도 싫은 땅, 거기서의 일들을 흔적 없이 다 지워버리고 싶었던 것이 나오미의 생각이었죠. 신앙적 측면에서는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중대한 결단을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일어선 나오미에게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자신의 치부를 가릴 수만 있다면 다 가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고 싶었던 거예요. 여기서 나오미가 이렇게 자기의 치부를 가리려는 것 때문에 또 주인공이 바뀌어버립니다. 처음에는 엘리멜렉이 주인공이었죠. 엘리멜렉이 자기 가정을 다 데리고 갔어요. 자기의 결정, 한 사람의 결정으로 한 가정을 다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엘리멜렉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어요. 나오미만 남았어. 믿는 가정의 사람이라고는 나오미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인공이 나오미로 바뀌어버렸어. 돌아오려고 하는데 며느리들이랑 긴 대화를 해요. 너희 친정집으로 돌아가라. 두 가지 측면이에요. 인간적 측면과 신앙적 측면이 있어요. 신앙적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는, 하나님에게 방향 전환할 때는 있는 그대로 해야 돼요. 내가 무슨 잘못한 것을 하나님께 가리려고 하고 감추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감추려고 했던 나오미. 그래서 주인공이 또 바뀌어요. 오늘 본문은 신앙의 핵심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는 있는 모습 그대로 돌아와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감추려고 하거나 없었던 일처럼 하지 말고 결단의 모습, 첫 마음 그대로 투명하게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다윗의 노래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이렇게 노래해요. 하나님이 번제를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풍성한 재물을 기뻐하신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것은 상한 심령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앙의 핵심이죠. 방향을 바꿀 뿐만 아니라 지친 몸과 지친 마음, 상한 영혼까지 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부으시는 긍휼을 원판 그대로 경험할 수 있게 된다. 실패를 했을 때도 있는 그대로 돌아와야 돼요.
과거를 되돌리고 싶을 때도 있는 그대로 와야 돼요. 모든 것을 없었던 일로 되돌리고 싶어도, 덮어버리고 싶어도, 없이 하고 싶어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다 투명하게 내놔야 돼요. 그게 바로 자세의 믿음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를 권고하시게 되는 거예요. 나오미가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기회가 뭐였어요? 권고였잖아요. 하나님이 베들레헴 땅을 권고하사 그 땅에 곡식을 주셨다. 그 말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권고는 그런 자들에게 찾아오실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언약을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에 보면 하나님께 돌아오는 백성은 어떻게 돌아와야 하는지에 대한 기록이 있어요. 그대로 돌아와야 돼요. 그러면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언약해 놓으셨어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명대로 자세 잡는 그 사람에게 그 언약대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에 두 자부와 함께 일어나 이렇게 돼 있어요. 세 여자가 같이 일어난 거잖아요. 나오미도 일어나고 오르바도 일어나고 룻도 같이 일어났어요. 여기 보면 와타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세 명이 일어났는데 동사는 단수로 돼 있어요. 이방 여인들이잖아요. 며느리 둘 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의 계명으로 볼 때는 나오미의 동작만 인정돼요. 세 명이 같이 걸어갔잖아요. 히브리어에서 세 명이 같이 걸어가고 헬라어에서 세 명이 같이 걸어가면 동사가 복수예요. 그런데 단수로 돼 있어요. 하나님이 나오미만 인정해요. 또 칠 절에 보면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행하다가 돼 있는데 여기는 와테체로 돼 있어요. 삼 인칭 여성 단수에 세 명이 같이 움직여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수하시는 발걸음은 나오미의 발걸음만 유효하게 보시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분명히 세 명이 움직였는데 동사가 단수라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문법에 안 맞던 건지 성경 기록자가 뭘 착각한 건지, 왜 히브리어와 헬라어는 성수격이 일치란 말이에요. 근데 단수 동사를 사용해요. 그 다음에 십사 절에 가면 오르바는 돌아가고 룻은 시모를 붙 쫓았더라. 이렇게 우리말로는 붙 쫓았더라, 붙어서 쫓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번역이 그래도 좀 잘 된 편이에요. 여기 다비카라는 붙 쫓았다라는 단어는 빠르게 충돌할 정도로 추격해 달라붙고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달라붙는 게 그냥 슬금슬금 달라붙은 게 아니라 충돌할 정도로 빠르게 추격해서 달라붙었다. 그리고 달라붙은 채로 유지했다는 뜻이에요. 다비카.
우리 성경에서 붙쫓았더라라는 번역은 아주 아주 잘 된 거지요. 그러고 나서 룻이 내가 왜 시어머니를 쫓아야 되는지 신앙적 고백을 해요. 모압 여인인데 여호와 하나님을 들먹들먹거리면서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구 절에 가면 이에 두 사람이 행하여 베들레헴까지 이르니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행하여라는 말이 와타락나라는 말이에요. 삼 인칭 여성 복수가 돼요. 동사가 복수 동사로 바뀌어요. 앞에는 세 명이 움직였는데도 단수 동사를 사용해요. 문법적으로는 잘못돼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의 계명으로 보면 단수가 맞아요. 왜? 며느리 둘은 모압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총회에 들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유효한 동작이 안 나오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오미만 동작이 인정돼요. 그런데 시어머니를 붙쫓겠다고 고백하고 내가 왜 시어머니를 따라야 되는지, 왜 함께 가야 되는지 당위성을 설명하는데 여호와의 계명에 있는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신앙 고백이 어디까지가 있어요? 내가 죽기 전에는 어머니와 떨어질 수 없습니다. 종말론적 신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낮에도 삭개오의 경우를 봤죠. 종말론적 신앙을 갖게 되면 제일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돼요. 구약으로 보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신약으로 보면 하나님보다 물질을 앞세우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그랬더니 십구 절에서 이에 두 사람이 행하여 할 때는 룻의 발걸음을 믿음의 발걸음으로 인정하여 동사가 복수 동사로 바뀌어버려요. 말씀을 맺습니다. 방향이 바르면 신앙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바른 방향으로 온전히 돌이키는 신앙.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은혜의 길이 발견되고 이끄시는 빛도 발견되고 불쌍히 여기심에 그 행복의 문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룻 보세요. 나중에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모압 여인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남자와 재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에 제로. 그냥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아니에요. 그냥 제로에 제로. 그런데 방향을 온전히 돌이키니까 하나님이 룻의 발걸음을 믿음의 발걸음으로 인정하여 복수동사를 사용하시고 고향에 돌아와서 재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재가를 하는데 그냥 재가가 아니에요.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내 아들이고 아들에 대한 모든 양육비를 받고 생활비를 다 받는 그런 상황에 재가를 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눈은 보기 싫으면 감아버리면 돼요. 입은 말하기 싫으면 닫아버려도 되지만 귀는 주구장창 열어놓게 만드셨어요. 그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우리가 영적인 귀를 열 때에 우리 마음속에 권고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첫 생각으로 주시는 그 마음, 그 마음을 따라 움직일 때 하나님을 만나는 새로운 기회가 열려지는 거예요. 나오미가 그렇게 열리잖아요. 그 첫 마음을 주셨을 때 그걸 딱 붙드는 거예요. 룻, 그 첫 마음을 주셨을 때 딱 붙들고 충돌할 만큼 빠르게 다가가 시어머니에게 붙고 그 상태를 유지했다. 그리고 신앙 고백을 해. 그랬더니 그 발걸음의 동사를 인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와, 너무 멋있죠, 우리 하나님. 이게 은혜인 거예요. 그냥 주둥이 복음만 들어갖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 되는 줄 알아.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그러면 되는 줄 알아. 아니에요. 입으로 시인한 자는 반드시 삶으로 그것을 실천해내야 돼요. 그 실천해내는 것은 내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쫓음으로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말씀에 밀착하여 동행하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것, 내 편리한 것만 추구하는 짝퉁 믿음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지 않아요. 요즘 그리스도인들에게 좋지 못한 습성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나 편하면 은혜고 나 불편하면 은혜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 생각과 관련 없이 항상 옳으세요. 헷갈리고 정신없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올바른 방향을 잡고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방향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기준은 오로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그래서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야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권고하심의 은총이 지속되고 자세의 믿음이 충만하고, 또 이번 주가 십일월 마지막 주잖아요. 십일월 마지막 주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고마웠던 분들한테 전화 한 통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십이월 달에 가면 너무 분주해서 안 돼요. 십일월 마지막 주에 그동안 여러분이 연락 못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으면 간단하게라도 뭐 몇십 초라도 일 분이라도 전화해서 그동안 잘 지냈냐고 생각이 나서 연락드렸습니다 라고 해주는 거예요. 나오미도 까맣게 하나님을 잊고 모압 땅에서 살다가 어느 한순간 하나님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돌이킴의 자세를 보였어요. 그게 하나님과의 새로운 만남이 시작됐고 유지되는. 그동안 잊고 살았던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전화번호부에 있는 사람들 꼭 연락해서 메시지라도 보내고 잘 지내고 있냐고 한마디씩 해주세요. 그러면 또 관계가 열려지는 거지요. 그런 믿음의 여유가 있는 한 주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